별걸 다 찍는다. 어, 내 목소리 지금 들어가는 거야? 조용히 해. 이따 보고.
영상 이제 저녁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?
네, 저거 이제 남편한테 보여주는 거야. 조용히 하고 있어. 얘 누구야? 이러는 거 아니야?
그래야지. 꼬챙이가 고장나가지고 저걸로 해야 돼.
어?
어머, 귀여워.
엄청 크게 들어간다.
응.
사 먹으면 저 정도. 얘도 뭐야? 너 검정색 왜 이렇게 잘 어울려? 너 진짜 검정색으로 하지? 너 왜? 아, 진짜. 여자 같아. 빨간색 입고.
하지마. 하지마.
진우가 타코야키 먹을래? 역시.
에.
어, 맛있겠다.
진심. 진짜 같아.
그럼 가짜냐?
나 모형 만드는 중. 잠깐만.
아, 그게 또 그렇게 되는 거야? 진웅이 장난감 만드는 뭐야, 나 이거 해보고 싶어. 왜?
우리 집 꼬챙이
계란말이 같은데?
그 다음에 어떻게 해?
고장나서 기다려야 돼 좀.
아. 진짜인가 봐. 대박이다. 리얼이야?
꼬챙이가 없는 관계로 젓가락으로 해야 돼.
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좀 하네?
헐, 대박. 누구였어 방금? 누구냐? 현아였던 것 같은데. 나 이리 와.
어머, 어머. 생각보다 쉽지 않네.
형아, 약 먹는다.
오, 오, 나 어때?
어, 야, 니 좀 한다.
약 먹을 거야?
헐, 나도 하나 사야겠는데?
아이씨,
아니.
나 잘하지?
또 산대.
이리 와. 아빠한테 약 좀 먹어.
어, 야, 너 잘한다. 너 좀 한다. 어, 얘 너 한 번 해봤어?
아니, 야, 이게 돼, 이렇게 그냥.
진짜?
어, 해봐. 내가 여기까지 해볼게.
너 거기까지만 해. 내가 한 줄 할게.
먹었어.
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지가 이렇게 어, 이렇게 동그랗게 익어 있네.
그치, 그치? 어.
줘.
언니도 볼까?
먹고 싶어? 팬은 있으니까.
공룡이다.
나올 것 같은데? 듬성듬성.
나 데리야끼 뿌려볼래.
잠깐만, 데리야끼 안 텄는데. 잠깐만.
이거 가까이 응.
됐어? 갈게.
움직이는 거 줌해서 찍는.